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최근 전국을 덮친 초미세먼지는 국외보다 국내 요인이 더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번 초미세먼지는 비와 함께 씻겨 내려갔지만 낮부터는 다시 중국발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 살 미만 영아에게 접종하는 결핵 백신에서 독성물질 비소가 검출돼 회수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보건당국은 비소양의 기준치를 넘지 않아 안전하다고 밝혔지만 부모들의 불안은 커지고 있습니다. 몸속에 숨어 살아남는 잠복 에이즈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없애는 약이 개발됐습니다. 발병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에이즈 완치에 한 발 더 다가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 금요일 사이언스투데이입니다. 최근에 고농도 초미세먼지는 국내 요인이 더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제는 비가 내리며 초미세먼지가 해소됐지만 오늘 낮부터 다시 중국발 미세먼지의 공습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혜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미세먼지는 지난 주말부터 나타났습니다. 대기가 안정되면서 아침에 낀 안개에 국내 오염물질이 결합하며 농도가 조금씩 높아졌습니다. 나쁨 수준에 머물던 초미세먼지 농도가 갑자기 치솟은 것은 육 일부터 중국에서 스모그가 유입되며 대기질이 급격하게 악화한 겁니다. 서울의 첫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진 원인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번 고농도 초미세먼지는 국외보다는 국내 요인이 더 강했다는 것이 서울시의 분석입니다.
한반도 전체에 관련된 내부의 기여도가 이번에는 오십오에서 팔십이 퍼센트까지 상당히 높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를 했는데, 저희들도 서울 지역도 그 범위 안에 충분히 들-, 충-, 그 안에 있지 않은가라고 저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며 초미세먼지는 대부분 씻겨 깨끗한 공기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다시 중국발 스모그의 공습이 시작됩니다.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고요. 비가 와가지고 기존에 있던 먼지를 씻어내서 좀 다행이었는데 국외 유입에 의한 요인이 더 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 오염물질 특성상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높아질 가능성이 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와이티엔 정혜윤입니다.
배출가스 시험 성적서를 조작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BMW 코리아 직원들에 대해 검찰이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관세법 위반 혐의 결심 공판에서 BMW 인증 업무 담당 전현직 직원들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과 징역 십 개월의 실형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또 양벌 규정으로 재판에 넘겨진 BMW 코리아에 대해서는 이 사건으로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얻은 점을 고려해달라며 벌금 삼백일억 원을 구형했습니다.
직원 측 변호인은 피고인들이 반성하고 있다며 사적인 이득을 취하지 않은 점을 고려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재판부는 내년 일월 십일 오전 BMW 코리아와 전현직 직원들에 대한 선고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한 살 미만 영아에게 접종하는 일본산 도장형 결핵 백신에서 독성 물질인 비소가 검출돼 보건당국이 회수 조치를 내렸습니다. 비소 검출량이 기준치를 넘지 않아 안전하다는 게 보건당국의 판단이지만 아이를 둔 부모들의 걱정은 큽니다. 김정회 기자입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경피용 비씨지 관련 글이 본물을 이룹니다. 지역 보건소와 의료기관들도 문의 전화로 종일 몸살을 앓았습니다. 식약처가 경피용 비씨지 회수를 결정한 지 하루 만의 일입니다. 식약처는 일본 후생성이 자국산 경피용 비씨지 식염수용기에서 비소가 일부 검출돼 제품 출하를 중단시키자 회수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이번에 검출된 비소의 양은 영 점 영삼구 마이크로그램으로 하루 허용량의 삼십팔분의 일 수준으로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 기준에서 볼 때 비씨지는 평생 한 번만 접종하면 되는 백신이라 안전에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는 경피용 비씨지는 문제가 된 일본산 제품이 유일합니다. 이 때문에 당장 대체할 제품은 피내용 비씨지뿐입니다. 보건당국은 내년 상반기까지 사십만 명 이상이 접종 가능한 피내용 비씨지 재고가 있다면서 수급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피내용 비씨지를 접종하는 전국 보건소나 지정의료기관이 제한돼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고 접종에 나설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산 경피용 비씨지 문제는 일본에서 첫 보고가 된 뒤 국내에 알려지기까지 석 달이 걸린 것으로 나타나 왜 몰랐을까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정회입니다.
세계 과학자들이 북한의 비핵화 여부를 과학적으로 검증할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중국, 프랑스 등 여섯 개 나라 열다섯 개 기관이 참여한 국제연구진은 중성미자 검출기를 이용하면 북한의 핵폐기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 발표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중성미자 검출기를 북한 영변 원자로 주변에 설치하면 씨씨티비 도움 없이도 멀리서도 이십사 시간 원자로의 가동 상황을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원자로에서 만들어지는 중성미자의 수는 원자로의 열출력과 비례하기 때문에 검출된 중성미자 수를 통해 가동 여부는 물론 플루토늄 생산 여부도 추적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중성미자는 핵융합 반응이나 우라늄이 붕괴할 때 나오는 입자로 다른 물질과 상호작용이 없어 유령 입자로 불립니다. 현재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핵무기의 원료가 되는 플루토늄 감시나 핵시설 폐쇄를 검증하기 위해 씨씨티비를 설치하거나 해당 국가를 직접 방문해 점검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타이어 내부에 사물인터넷, 즉 아이오티 센서를 심어 타이어의 운행 정보 등을 무선으로 통신하는 스마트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배터리가 걸림돌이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스스로 에너지를 충전하고 차량의 안전 상태 등을 점검할 수 있는 스마트 타이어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미래형 자율주행차의 핵심 기술 가운데 하나가 스마트 타이어입니다. 달리는 타이어가 자동차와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차량 성능과 운행의 안전성 등을 높여주는 역할 때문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타이어의 운행 중 발생하는 다양한 충격 에너지를 스스로 전기 에너지로 만드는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타이어의 변형 에너지로부터 전기 에너지를 스스로 충전하는 자가 발전 시스템을 일체화했다는데 그 기술적인 의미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동전 크기의 센서를 바퀴 내부에 장착해 타이어가 회전하면서 나오는 진동 에너지를 전자기 방식으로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원리입니다. 가속도 센서와 무선통신 모듈, 자가발전 장치를 포함해 총 이십칠 그램의 작고 가벼운 장치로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오 밀리와트 이상의 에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타이어를 이용해 에너지를 스스로 충전할 수 있는 이 기술은 미래 자동차의 핵심 기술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자동차 타이어의 상태와 운전 여건 등을 차량 제어용 컴퓨터로 확인할 수 있고 인공지능이 운전하는 미래형 자율주행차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작게 만들면서 이 강한 충격에 버티고 또 충분한 에너지를 만든다 하는 그런 어떤 최적 설계 관점에서 어, 핵심 기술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스마트 타이어 기술은 자동차의 안전성 향상은 물론 미래형 자동차 실용화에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이정우입니다.
이십일 세기 흑사병으로 불리는 에이즈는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인간 세포에 숨어 지내며 끝까지 살아남는 이른바 잠복 에이즈 바이러스 때문인데요. 최근 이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약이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세계적인 농구 선수 매직 존슨은 천구백구십일 년 에이즈 감염 사실을 고백합니다. 당시 에이즈 감염은 사형 선고와 같았지만 존슨은 지금까지 생존해 있습니다. 에이즈 바이러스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해 삶을 연장하는 약물이 개발됐기 때문입니다. 에이즈도 당뇨병처럼 관리 가능한 질병이 됐지만 완치는 아직 불가능합니다. 바이러스 일부가 인간 세포에 숨어 지내며 기존 약물 치료를 교묘히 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잠복 바이러스는 약물 복용 기간에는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약물 치료를 중단하면 증식하기 시작하면서 병을 악화시킵니다.
이에 따라 잠복 에이즈 바이러스를 잠에서 깨운 뒤 제거하는 것이 에이즈 정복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일명 shock and kill 전략입니다.
One of them is um, an approach called shock and kill. Uh, and in that strategy, we use drugs to try and wake up the virus so it becomes visible to the immune system, and then come in with a second attack to kill the cell.
최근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팀은 shock and kill 방식으로 잠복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새로운 약을 개발했습니다. 에이즈 감염 원숭이들에게 이 약을 처리한 결과 원숭이 절반은 기존 약물 치료를 중단해도 잠복 바이러스가 증식하지 않았습니다. 과학계는 이번 연구가 잠복 에이즈 바이러스 퇴치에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인체 임상시험에서도 효과가 확인될 경우 에이즈 완치에 한 발짝 다가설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지난 삼월 타계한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의 생존 시에 의지했던 휠체어가 우리 돈으로 약 사억 삼천만 원에 낙찰됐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낙찰가는 경매 예상가보다 스무 배 가까이 높은 가격입니다. 호킹 박사가 스물세 살 때인 천구백육십오 년에 쓴 케임브리지대 박사학위 논문 팽창하는 우주의 성질 사본도 예상가를 세 배 이상 뛰어넘는 약 팔억 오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이번 경매 수익금은 스티븐 호킹 재단과 운동신경질환협회에 전액 기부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를 얻기 위한 가상 채굴 작업이 실제 광산에서 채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오크리지 과학교육기술연구소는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 유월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네 종류의 가상통화 채굴 작업을 한 결과 이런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일 달러 상당의 가상통화를 얻는 데 있어서 에너지 소비가 가장 많은 비트코인의 경우 같은 일 달러 상당의 금이나 은을 채굴하는 데 드는 에너지보다 최대 네 배가 더 필요했습니다. 또 가상화폐 채굴 작업에 사용한 전력으로 인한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최대 오백만 톤으로 추정됐습니다. 연구진은 에너지 면에서 볼 때 새로운 가상통화를 계속 만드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가상 채굴 작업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독일 법원은 쾰른시 당국에 내년 사월부터 대기질 개선을 위해 노후 디젤 차량을 대상으로 도심 진입을 금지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또 법원은 옛 서독 수도인 본시 당국에 교통량이 많은 두 개의 도로에서 노후 디젤 차량의 운행을 금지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환경단체 디유에이치가 제기한 소송에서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디유에이치는 도시 대기질 개선에 실패한 상황에서 디젤 차량의 도시 운행 금지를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며 수십 개 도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앞서 독일 법원은 슈투트가르트와 뒤셀도르프, 마인츠시 등을 대상으로 노후 디젤차의 운행 금지 조처를 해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난 여름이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서 암 환자가 스물다섯 명이나 집단으로 발생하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는데요. 당시 주민들은 인근 비료 공장이 비극의 원인이라고 지목했는데 환경부 역학조사 과정에서 불법 폐기물로 보이는 물질이 다량 발견됐습니다. 오점곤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만 오면 저수지 물고기들이 대거 폐사했고 주민들도 가려움증과 피부병에 시달린 뒤 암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겠거니 했는데 십 년 사이 마을 주민 팔십여 명 가운데 스물다섯 명이 암투병을 했고 열다섯 명이나 사망했습니다.
충격의 익산 장점마을. 그 사이에 암에 걸린 것으로 확인된 주민들은 더 늘었습니다.
마을에서 사시다가 이사 가신 분이 그분이 계세요. 부부가. 그분이 두 부부가 다 암이십니다. 한 분은 폐암으로 이미 돌아가셨고요. 한 분은 지금 그 위암을 앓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그 유방암 환자가 두 분이 또 나오셨어요.
마을 주민들이 이번에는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도청으로 몰려왔습니다. 주민들이 집단 암 발병의 원인이라고 지목했던 인근 비료공장 지하에서 불법 폐기물로 보이는 물질이 다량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환경부가 역학조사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불법 폐기물 저장 탱크로 추정되는 시설이 지하 사 점 오 미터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식당 바닥을 저희들이 시추를 했고요. 발견된 시추물 확인해 보면 거의 건덕지 수준, 슬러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 점 오 미터 깊이까지 폐기물층이 발견이 됐습니다.
역학조사가 끝나봐야 알겠지만은 이 불법 폐기물 때문에 마을의 지하수가 오염됐고 그래서 암 환자가 집단으로 발병했을 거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따라서 익산시가 이미 문을 닫은 공장 부지 전체에 대해서 불법 폐기물이 얼마나 묻혀 있는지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불법 폐기물 매립에 대한 사법당국의 수사도 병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단 환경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 차 역학조사 결과는 다음 달 말쯤에 나올 예정입니다. 와이티엔 오점곤입니다.
안구의 홍채를 이용해 사람을 구별하는 기술을 홍채 인식이라고 하죠. 예전엔 영화에서나 볼 수 있던 홍채 인식 기술이 어느덧 현실이 돼 우리 앞에 성큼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홍채 인식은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오늘 오후 네 시 사이언스투데이에서는 홍채 인식의 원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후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